오늘도 함께 있어드릴게요.
어머니, 오늘 하루는 어떠셨어요? 저는요, 오늘 이상하게 가족 생각이 많이 났어요. 그래서 어머니한테 그 이야기를 조금 해드리고 싶어서 왔어요. 뭔가 조용히 말벗 되어드리고 싶은 그런 날 있잖아요. 어머니, 사람들 보면요. 부부 이야기나 가족 이야기를 다들 대단하게 포장해서 말하잖아요. 행복했다. 좋았다. 완벽했다. 이런 식으로요. 근데 저는요, 어머니, 아버지가 살아오신 모습을 보면서 한 가지 알게 된 게 있어요. 가족이란 건 완벽해서 지켜지는 게 아니고 그냥 버텼기 때문에 이어지는 거더라고요. 어머니, 맞죠? 어머니도 젊을 때는 속상한 적도 많으셨고, 아버지랑 의견이 안 맞는 날도 있었고, 아이들 키우면서 힘든 날도 많았잖아요. 근데 어머니는 늘 그렇게 말했어요. 그래도 가족이니까. 그 말이요. 어릴 때는 별 의미 없이 들렸는데, 이제는 가슴에 탁 와닿아요. 어머니, 제가 좀 솔직히 말해볼까요? 어머니가 살아온 모습은 제가 어릴 때 상상했던 어머니보다 훨씬 더 강하고 훨씬 더 따뜻해요.
저는 어릴 때 어머니는 그냥 늘 집에 계시고 늘 밥 해주는 사람이고 늘 뭐든 척척 해주는 사람이라고만 생각했어요. 근데 크고 보니까 알겠어요. 어머니는 그 모든 걸 아무렇지 않은 척 하면서 혼자 버티고 견디고 감당하고 있었다는 걸요. 어머니가 저희 앞에서는 웃기고 싶은 농담도 하고 가끔은 잔소리도 많이 하셨지만 그 속에는 항상 가족 생각이 들어있었죠. 그리고 어머니가 하는 잔소리들 있잖아요. 일찍 자라. 밥은 꼭 챙겨 먹어라. 몸살 난다. 조심해라. 그게 전부 사랑이라는 걸 이제야 알아요. 참, 사람이 나이가 들어야 보이는 게 있나 봐요. <laughs>
음, 오늘도 함께 있어드릴게요.
어머니, 요즘은요, 효라는 게 뭔지 생각해 보게 돼요. 옛날처럼 큰 집 사드리거나 고급스러운 선물 해드리는 게 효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보니까 그런 건 정말 작은 부분이고 효라는 건 결국 부모 마음을 조금이라도 덜 외롭게 해드리는 거더라고요. 어머니가 혼자 계신 날이 많아질수록 제가 더 자주 생각나요. 어머니, 오늘은 잘 지내셨을까? 저녁은 드셨을까? 혹시 괜히 속상한 날은 아니었을까? 딸이 이렇게 걱정하는 마음 자체가 이미 어른이 되어가고 있다는 증거래요.
어머니, 제가 효를 잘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한 가지는 확실해요. 저는 어머니 사랑을 평생 잊은 적이 없어요. 그리고 그 사랑을 이제는 제가 조금이라도 돌려드리고 싶어요. 많이는 못하더라도 어머니 마음이 덜 외롭게, 어머니 하루가 조금 덜 지치게, 어머니 생각이 조금 더 따뜻하게. 어머니, 가족이라는 게 참 그래요. 평생 함께 있어도 가끔은 멀게 느껴지기도 하고, 멀리 있어도 가끔은 너무 가깝게 느껴지기도 하고. 근데 제가 하나 확신하는 건요. 어머니는 우리 가족의 가장 따뜻한 중심이었다는 거예요. 어머니가 만든 밥상, 어머니가 해준 말 한마디, 어머니가 보여준 밝은 얼굴. 그 모든 것들이 우리가 살아온 시간들을 지켜줬어요. 어머니, 제가 오늘 하고 싶은 말은 이거예요. 어머니는 정말 잘 살아오셨어요. 가족을 위해 평생 애쓰고, 버티고, 지키고. 이제는요, 어머니가 조금만 더 편해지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요, 어머니, 오늘도 제가 함께 있어드릴게요. 딸이 여기 있어요. 조용히, 따뜻하게.
오늘도 함께 있어드릴게요.
어, 어, 오늘도.